머스크, 테슬라 인력 십 퍼센트 감축해야. 신규 고용 중지 명령. 전기자동차 제조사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경제가 아주 아주 나빠질 감이 있다며 직원들을 십 퍼센트 정도 줄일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고 삼 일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다. 전날 이 같은 내용의 테슬라 내부 이메일을 입수했다고 밝힌 통신은 머스크가 세계 모든 지역에서 신규 고용을 중지하라는 제목의 이메일을 테슬라 경영진에게 보냈다고 말했다. 한때 주당 천 달러를 넘었던 테슬라 주가는 사월 중순 머스크가 돌연 트위터를 사백사십억 달러를 사겠다고 발표한 뒤 지금까지 이십이 퍼센트가 빠졌다. 비상장 기업으로 만들겠다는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계획은 트위터사의 합의를 얻어냈으나 머스크가 실제 구독자 수를 문제 삼으면서 중단된 상태다. 미국, 중국 및 독일 베를린에 공장이 있는 테슬라는 총 구만 구천이백구십 명을 고용하고 있다. 십 퍼센트를 감축하면 일만 명에 육박하는 종업원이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 머스크는 인원 감축 이메일에 앞서 나흘 전 테슬라 직원들에게 재택근무를 종료하고 사무실 현장으로 복귀할 것을 요구했다. 지위가 높을수록 다른 직원들이 일하는데 가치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며 일주에 최소한 사십 시간을 사무실에서 일할 것을 촉구했다. 미국을 비롯 세계 주요 경제국이 인플레에 이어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질 것으로 우려되는 가운데 테슬라는 중국 공장이 소재한 상하이가 두 달 넘게 코로나십구로 봉쇄되는 타격을 받았다. 상하이는 전날 봉쇄가 해제되었다. 미국은 인플레가 사십일 년 내 최고치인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은 뒤 미미하게 감소하는 데 그치고 있고 지난해 삼십칠 년 내 최대치인 오 점 칠 퍼센트의 성장률이 올해는 이 퍼센트대 초반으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테슬라는 지난해 다른 자동차사들이 반도체 칩 품귀에 고전하는 동안에 구십삼만 사백이십이 대를 생산하는 기록을 세웠다. 테슬라 주가는 이천이십 년 한 해에 칠백사십삼 퍼센트가 폭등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오십 퍼센트가 뛰었다. 그러나 올해는 지금까지 이십칠 퍼센트가 떨어졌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전했다. 그래도 세계 제일의 부자인 머스크의 재산 총액은 이천이백칠십오억 달러에 달한다. 니콜라, 주가 팔 점 일사 퍼센트 급락, 육 점 육육 달러 기록. 니콜라 주가가 미국의 인플레이션에 따른 페드의 금리 상승 영향을 받아서 최근에 급락을 거듭하고 있다. 니콜라 주가는 삼 일 뉴욕 증시에서 전거래일보다 팔 점 일사 퍼센트 급락한 육 점 육육 달러를 기록했다. 이날 뉴스일에 따르면 미국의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계속 추진할 것이라는 우려를 부추겼다. 그에 따라 최근 상장한 스타트업 대부분이 차익 경영에 의존하고 있어서 그 중에서도 신규 자동차 개발 및 공장 신설을 주도한 전기차주의 가장 큰 악재라고 전했다.
앞으로 페드의 급속한 금리 인상 정책이 변화하지 않는다면 니콜라와 같은 신규 스타트업 기업들은 고전을 면치 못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디에이 데이비슨 리비안 시장 수익률 하회 커버리지 개시. 글로벌 투자회사 디에이 데이비슨이 리비안에 대한 투자 의견을 시장 수익률 하회로 coverage를 개시한 것으로 나타났다. 디에이 데이비슨의 마이클 실리스키 애널리스트는 전기차 시장에서 리비안의 생산량 증가는 긍정적으로 보이지만 투자자들은 이를 지지하기에는 불확실성의 이유로 부정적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실리스키는 리비안에 대한 투자 의견을 언더퍼폼으로 개시하며 리비안 트럭에 대한 뉴스는 부정적인 헤드라인이 많을 것으로 전망했다. 그러면서 리비안 주가에 대해 목표가를 이십사 달러로 제시했는데 이는 전 거래일 종가에 비해 이십 퍼센트 이상 낮은 가격이다. 투자은행 실적 경고 잇따라 애플 사 퍼센트 급락. 투자은행의 애플에 대한 실적 경고가 잇따름에 따라 애플의 주가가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다. 뉴욕 증시에서 애플은 전거래일보다 삼 점 팔육 퍼센트 급락한 백사십오 점 삼팔 달러를 기록했다. 이는 유명 투자은행인 모간 스탠리의 애플 분석가 케이티 휴버티가 애플에 대해 실적 경고를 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그는 최신 데이터를 조사한 결과 지난달 애플의 앱스토어의 매출 성장이 전년 대비 사 퍼센트 둔화됐다고 밝혔다. 그는 미국 시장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매출 부진이 광범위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그는 애플에 대해 백구십오 달러 목표 가격과 함께 비중확대 등급을 갖고 있지만 이같이 경고했다. 에버코어의 분석가 에미트 다라야니도 전 세계적 경기 침체로 애플의 실적에 빨간불이 들어왔다고 말했다. 앞서 팀 쿡 애플 최고 경영자도 지난 사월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상하이 봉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번 분기 매출이 최대 팔십억 달러 감소할 수 있다고 말했었다. 일각에서는 테슬라에 이어 애플도 감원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도 나오고 있다. 이 같은 악재가 겹치며 애플의 주가는 이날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한 것으로 보인다. 중국 니오 전기차 판매 누적 이십만 대 돌파. 중국 전기차 브랜드 니오가 중국 신흥 전기차 브랜드 최초로 인도량 이십만 대를 돌파했다. 중국 언론 소후커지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일일 기준 니오는 신차 인도량 누적 이십만 사천구백삼십육 대를 기록했다. 니오의 이십만 대째 양산 차량은 충칭에 소재한 니오인도센터에서 인도됐다.
니오는 오월 주문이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협력사들의 조업이 재개되면서 유월 생산 역시 회복세를 보이고 이티세븐을 비롯한 차종의 인도가 속도를 낼 것이라고 전했다. 다만 최근 성장률은 다소 느린 모양새다. 오월 인도량 기준 니오는 전기차 브랜드 중 중국 오 위에 머물면서 여전히 상위권 다툼에서 뒤져 있다. 오월 중국 전기차 브랜드 인도량 일 위는 일만 천사백구십육 대를 인도한 리오토였으며 이 위는 일만 천구 대를 인도한 나타, 삼 위는 일만 백이십오 대를 인도한 샤오펑이었다. 사 위는 일만 육십구 대를 인도한 립모터, 그리고 니오의 인도량은 칠천이십사 대였다. 일에서 사 위 기업의 인도량이 모두 일만 대를 넘어선 가운데 니오의 인도량만 일만 대에 크게 못 미쳤다. 니오의 오월 성장률 역시 리오토, 나타, 샤오펑, 립모터에 비해 낮은 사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 지난 사월 니오의 리빈 회장은 삼월 중순 일부 부품의 공급 중단으로 재고에 의존해 생산을 유지했으며 코로나십구가 겹치면서 결국 생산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고 토로한 바 있다.